특수장비 없이 은메달을 따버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사격용 귀마개와 특수보안경을 착용한 옆 선수와 비교되는 모습인데요. 일반 도수안경과 작은 일반 귀마개만을 착용한 모습인데 한 손은 주머니에 넣고 무심한 표정으로 명중시켜버리죠. 오십일 세인 튀르키예의 유수프 디케치는 이런 모습으로 이번 파리올림픽 혼성 경기에서 은메달을 따며 세계적 이슈가 되었다는 한 인터뷰에서 왜 특수장비를 착용하지 않았냐고 묻자
Ben diyorum ki ben doğal, natürel bir atıcıyım.
존나 카리스마 있어.
Ondan dolayı çok fazla yardımcı aksesuar kullanmıyorum.
사실 그는 전직 튀르키예 헌병대 부사관으로 퇴역한 군인이었다고 하죠. 금메달을 목표로 다음 올림픽도 출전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진짜 대단하네요.